안녕하세요. 5평 원룸에서 자취하고 있는 남자 현동이 채널입니다. 최근 바이러스가 확산되면서 휴가를 가지도 못하고 영화관이나 노래방 같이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장소도 방문하지 못하고 있는데요. 오늘은 무더위의 스트레스를 날려버리기 위해 자취방에 조그만 피서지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빔 프로젝트를 준비했습니다. 오늘은 5평 정도 되는 자취방에서 빔 프로젝트를 구매해서는 아니고 지금 대여를 했거든요. 그래서 친구와 영화를 보려고 합니다. 잘 만들 수 있나요? 머리 엄청 기네.
지금 머리 엄청 길었어.
오, HDMI 선을 꽂아서 오케이 <laughs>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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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형이 다 가리고 있어. <laughs> 아, 왜 안 나오나 했네. <laughs> 안 나와. <laughs> 와, 불쇼 지려. <laughs> 나 와샤 프리미엄이야. 케빈 인 더 우즈 보자. 나 이거 보고 싶었어.
나 이거 봤었음. 응, 근데 재밌음. 아니, 안 무서워. 나도 잔인한 거 못 보는데 나 소우 못 봄.
뭐지? 맞아, 쏘 올라왔. 민증 가져왔어?
아, 맞다. 아, 민증 없는데?
그 총구리라서 민증 해야 돼.
<laughs> 민증 검사할게요.
<laughs> 민증.
오케이, 오케이요.
아, 황현동 씨 민증 검사.
민증 아까 샀는데.
<laughs> 패스요. 네, 패스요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개웃겨.
이제 저녁을 먹으려고 합니다. 영화를 보기 전에 함박 스테이크, 크림소스 함박 스테이크. 이게 자취생한테는 밀키트만한 게 없음.
근데 밀키트 보면은 되게 좋은 것 같아. 이런 짜자리들을 많이 못 사니까.
아니, 이게 따로따로 재료를 사실 살 수가 없는 게 이거 찍고
사면은 1년 넘게 먹을 거 아니야. 이런.
버릴 수밖에 없어. 자취생들이 뭔가 음식을 만들어 먹기에는.
순서 사용 설명서 있잖아. 재료 준비, 면 삶기. 너무 많았나?
원래 한국인은 마늘과 고춧가루 민족임.
이거 고추장 됐어. 어떡해.
밥도둑이겠는데?
이렇게 하고 다 재워두고.
다 부족할 것 같아서 라면 사리를 하나 넣었습니다. 때마다 무서움.
근데 이거
오! 잠깐.
이거 어떡해? 내가 해볼게.
할까?
아, 따가워. 봐봐. 휴지로 하면 안 돼.
오! 괜찮.
빠슬리, 빠슬리.
오! 오, 맛있어 보여.
그렇지, 이거 꽤 괜찮아 보이는데?
이제 맛있게 먹읍시다. 영화관이 안 부럽다.
보다 좋은 거 아니야?
<laughs> 영화에서 이거 못 먹음.
막 15만 원? 막 그 정도 막. 내가 이거 손이 너무 나오나?
일단 새우 합격.
그래. 야,
면이 약간 불었다.
함박 스테이크.
두근두근. 덜 익었나 혹시? 아니야, 질기지.
음.
맛있다. 밥 돌려 먹자.
함박 스테이크가 맛있네.
어디 가는 거야 지금? 무슨 내용이야? 처음에? 이걸로 몇 번 먹방 해도 괜찮겠는데? 뭐가 더 맛있음? 스테이크랑 함박 중에?
스테이크가 솔직히 맛있을 수밖에 없는 게 <laughs> 스테이크가 맛있을 수밖에 없는 게 면이 불었어.
어, 뭐지? 스테이크랑 함박이라는 건 두 개인데? <laughs> 어.
<laughs> 맛있긴 맛있어 이것도.
1인분. 이거 뭔지 알아?
저희는 지금 열린옷장이라는 곳에서 정장을 맞추러 가고 있습니다. 열린옷장이 무엇인지 그리고 왜 정장을 맞추러 가는지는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틀 동안 뭐 어떻게 보면 좀 데이트 같은 생활을 했는데요. 제가 어제 맛있는 음식도 먹고 빈 프로젝트도 영화로 보고 오늘 이렇게 정장도 입은 모습을 보여준 이유는 서울시에서 하고 있는 공유허브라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였습니다.
공유허브라는 게 뭔가요?
공유허브는 쉽게 말해서 평소에 공유경제라는 말을 많이 듣잖아요. 각종 지식이나 재화를 서로 함께 사용하면서 공유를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이득을 볼 수 있는 경제체제를 말하는 게 공유경제인데, 네이버에 공유허브라고 검색을 해서 들어가면은 되게 평소에 많이 생각하지 못한 분야나 플랫폼에서 공유경제를 실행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제 저희가 빌렸던 빈 프로젝트도 공유경제의 일종으로 싼 가격의 빈 프로젝트를 빌려서 약간 호캉스 느낌을 낼 수 있었고, 어제 먹었던 함박스테이크와 파스타는 유튜브나 뭐 댄스가 됐거나 음식 만드는 게 됐거나 그런 자신의 재능을 공유하는 플랫폼이 있는데 이쪽에서 구매를 했던 음식입니다. 그래서 사이트에 보면은 그런 음식을 이렇게 사 먹는 게 아니라 직접 만드는 법을 알려주는 쿠킹 클래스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열려 있어요. 그리고 오늘 입은 정장도 대학생 분들이나 취준생 분들이 면접을 보거나 하는 일이 있을 때 1년에 10번 정장을 무료로 대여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. 오늘 갔던 것 외에도 서울시의 공유허브라고 검색을 하면은 다양한 이벤트를 볼 수 있어요. 평소에 저희가 아주 쉽게 알고 있는 따릉이나 킥고잉도 공유 경제죠. 저도 이번에 서울 영상 크리에이터 활동을 하면서 이번 공유허브라는 곳에 대해서 처음 알게 되었는데 되게 괜찮은 취지이고 합리적으로 쉽게 이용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. 앞으로 저도 서울시에서 하고 있는 공유허브에서 몇 가지 기회가 되면 더 이용할 생각이고, 여러분들도 한번 사이트를 방문해 보시는 것도 어떨까 싶습니다. 그러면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